오늘은 어떻게 진행하냐? 호머가 진행하냐?
오늘은 내가 진행을 할게. 내가 얘기를 하면서 지금 이제 시작을 할게.
오케이.
안녕하세요. 호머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오늘 그 바병님께서 일이 생기셔가지고 못 나오셔서 저희가 게스트를 아황 최초로 한 분을 모셨는데, 이분으로 말씀드리면 저의 친형이에요. 저의 친형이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저랑 원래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던 분이시고, 원래 옛날에는 운용사 애널리스트로 일을 하시다가 전업 투자자로 지금 하시면서 또 다른 일을 지금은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일단 소개를 드릴게요. 별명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별명을 정해드렸어요. 네, 이제 예전에 애널리스트 셨다 보니까 제가 별명을 구애널이라고 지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구애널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머형 구애널입니다. 네.
구애널님, 아유, 오늘
호형도 괜찮겠네요. 호형.
호형? 나랑 엮으려 그러지 마.
호형? 아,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동 중이신가 봐요.
아,
계속 깜빡이 소리 들리고 그러는데 어떻게,
네, 맞아요. 제가 지금 출근 중이어서 지금 아, 원활합니다.
예, 교통 상황은 어떤가요?
여기 원활하고요. 네, 지금 공기가 대기질이 안 좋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요즘 나스닥 잠갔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이게 제가 저희 오늘 원래는 이제 녹화를 하려고, 저희가 원래 주로 화요일에 녹화를 하는데 이번 주 계속 바빴어요. 다들 뭐 싸이가 하루는 바쁘고 뭐 제가 하루 바쁘고 바병님이 하루 바쁘고 이러다가 녹화를 언제 하지 하면서 이제 둘이라도 진행을 하자 해서 원래 오늘 저랑 싸이랑 둘이 하려고 했는데 그 며칠 전에 구애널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와가지고 이 아황 에피소드 본 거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
어,
내가 옛날에 너를 잡고 싸이를 잡고 계속 싸이가 듣던 말던 얘기했던 것처럼 나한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형이 봤던 에피소드가 뭐라 그랬지?
어,
그 홈디포역이었나?
네, 홈디포 얘기.
네.
아이,
아, 그때 얘기하면서 이제 막 우려했던 부분이 있었잖아.
어,
이게 니네 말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거를 같이 한번 다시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분이 우리 에피소드를 다 안 들었어.
음, 아,
최근 것만 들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전에 했던 얘기는 근데 뭐 당연하지 뭐 유튜브 보는 사람이 누가 처음부터 챙겨봐.
어,
간략하게 소개도 해주시고 주식 투자 뭐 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뭐 얘기 좀 해주세요.
네네. 어떻게 연락했는지 제 사이드 좀 얘기를 드리자면 예전부터 이게 유튜브를 한다고 이렇게 엄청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동생이기도 하고 이게 주식 대충 들었어요. 아, 그런가 보다. 뭐 하나 보다. 그냥 그러고 말고 있다가 애청자분께서 저희 또 친척이 하나 있는데 저한테 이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다. 봤냐.
누구 아버지?
그래가지고 아니야. <laughs>
<laughs>
있어요. 거기 김씨 형제들 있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촌 형, 사촌 형.
네. 네, 김가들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다가 그래? 그러다가 진짜 기대 안 하고 이렇게 한번 들어봤어요. 궁금해서. 그래서 너무 재밌다 형 막 이래가지고 재미가 또 플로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듣다가 그때 막 홈디포 13,000배 막 이런 얘기 들으시는데 저가 이제 거기서 이거 꼭 이렇게만 생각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다음에 일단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제 형이다 보고 저는 이제 업에 있었고, 그다음에 제 동생이 주식 어떻게 하게 되는지 제가 가르쳤어요. 막 이렇게 가해 선생님 붙여주고 막 했어요.
그치, 잘 알지.
막 이거 다 해가지고 하다가 보니까 전화를 했죠.
아, 이거 사실이에요. 예, 이거 사실이에요.
오자마자 전화를 해가지고 야, 그거 그렇게만 볼 수도 있는 거야. 그렇게 조심해야 좀 조심스러운 것도 있다.
예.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제 귀에서 이제 피가 나오나 확인하고 전화를 끊었죠. 네.
예, 맞아요. 아, 근데 제가 주식 투자하면서 영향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에요.
그랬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 내 회사 다닐 때 갑자기 그때 격주에 한 번이었나? 한 달에 한 번이었나? 격주에 한 번이었을 거야 아마.
맞아요. 네.
금요일에 나오래. 그냥 무작정 나오래. 나도 스케줄이 있는데 나오래. 그래서 나갔더니 이제 저랑 저희 형의 친구분 형님 한 분이랑 해서 선생님을 모셔오셨어.
음,
<laughs> 근데 그 선생님이 그 매니저셨거든. 펀드 매니저 일을 하시던 분이셨는데 그 형도 또 되게 너무 열심히 잘 가르쳐 주시는 거야. 그래서 참 그때 덕을 많이 봤지. 그때 사실 주워들었던 거를 이제 내 거인
맞아요. 근데
근데 궤널 형님은 옛날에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도 조우를 몇 번 하면은 항상 많은 얘기를 해주셨었어.
양.
기억나.
약간
나한테 사지 말라고 진심으로 충고를 해줬었던 분.
<laughs> 잠깐 우리가 아무나 이렇게 막 모시는 자리가 아니야. 여기 나오려면은 좀 대단해야 돼.
여기서 아무나는 저밖에 안 돼요.
제
저밖에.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원래 우리 이 딱 멤버 있고 첫 게스트인데 좀 그래도 제대로 된 사람이 와야지. 이거 무슨 혈연지연 이거 해가지고서는 잠깐 얹어 탔는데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제 구애널이고 이제 호머의 형이고 호머랑 같은 시기에 미국에서 저도 이제 반반씩 생활을 하다가 하고 싶었던 일이 이쪽 일이 너무 하고 싶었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준비를 하다가 진짜 운이 좋게 운용사에서 좀 일할 기회가 있었고, 거기서 저는 이제 in-house 애널리스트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buy, 전문 용어 쓸 필요 없이 보고서를 이제 출간하는 애널리스트 분들이 계시고, 그 보고서를 보고 저희도 이제 사야 되잖아요. 주식 투자하는 운용사에서는. 그래서 운용사 안에도 애널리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분석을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 듣고 해서 이걸 삽시다 맙시다 이걸 제안을 하는 그런 애널리스트 역할을 좀 오래 하다가,
약간 그런데 공개를 안 하는 거는 약간 회사 내부에 약간 비밀 요원 느끼는 건가?
어떤 무슨 뭘 공개하나요?
비밀 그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in-house 애널리스트인데 그 분석 자료를 publish 안 한다는 거는 그게
회사 이름 까요? 다 까? 아, 그렇죠. 그거는 우리만의 논리 전개와 이런 게 있는 거니까.
그 형네 옛날 운용사의 proprietary한 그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증권사의 애널리스트가 있고, 그러니까 증권사의 목적은 사람들이 자기네 리포트 보고 이제 자기네를 통해서 이제 주식 매매를 해야 수수료를 벌잖아요.
네.
그러니까 증권사의 수익 모델은 그거고, 우리는 고객 돈을 모아서 고객 돈을 운용을 해서 거기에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들이니까, 그 사는 사람도 분석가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런 주식을 세일즈하는 사람도 분석가가 필요하다. 좀 그게 다르다고 보시면 되죠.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커버하셨던 섹터는 뭐 그런 게 있어요? 전공 같은 게?
저는 인터넷, 뭐 미디어, 그 다음에 이런 좀 말랑말랑한 주식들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네이버 게임주들, 그 다음에 뭐 등등 해서 했었고, 화학주도 조금 잠깐 봤었고, 그 다음 뭐 그러다가 나와서 이제 그 전업 투자를 하겠다 결정을 하고, 어쩌 우연 하다가 보니까 전업 투자 하다가 지금은 또 다른 계기가 돼가지고 부업 투자자로 이제 변하게 됐죠.
아,
부업 투자자.
부업 투자.
네.
아, 부업 투자라는 표현은 처음 들어보네.
저도 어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되게 이름이 멋있더라고요. 호머, 싸이, 그다음에 그 박형님 해가지고 뭔가 좀 물어봤죠.
<laughs> 어,
호머한테도 왜 호머냐고 물어봤더니 뭐 나름 또 생각이 있더라고요.
소리가 있어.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예, 뭐 생각 없는 줄 알고 살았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밤에 고민을 하다가 이제 또 저희 와이프랑 이제 상담을 하다가, 나 근데 부업 투자자인데 내가 전업 투자는 아니거든요.
아, 진짜. 어,
근데 그게 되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서도 포인트기도 해요. 아, 부업 투자가 더 좋더라라는 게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치.
그럼 전업 투자는 몇 년이나 하신 거예요?
부업 투자자. 본업 투자도 한 만 3년 이상 한 것 같아요.
그 3년은 어떤 경험이었나요?
꿈 같은 경험이었지. 내가 장난 아니다. 회사에서, 아니, 내가 얘기할게. 내가 한 번은 진짜 아직도 내가 열불이 나는 게 회사에서 막 회의하고 막 사람들 엄청 싸우고 이랬을 거야. 기분이 안 좋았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티맵을 틀어놓고 티맵이 막 정신없이 막 길을 못 찾아. 막 계속 왔다 갔다 해. 근데 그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나한테 보내는 거여서 이게 뭐야? 그러니까는 야, 너 이게 뭔지 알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아? 뭔데? 그러니까 바빠 죽겠는데 자기 지금 헬기 타고 있다고 티맵 키고.
맞아요. 그런 일이 있었죠.
<laughs> 어,
아,
네, 기억나네요.
헬기 타고 양양에 골프 치러 간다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뭐 하자는 건가 나랑 지금 평일에 전화해서.
좀. <laughs> 아, 맞네요.
그래가지고 그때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잠실에서 떴죠, 저희가. 네. 잠실 헬기장에서? 네.
아 진짜 나랑 다른 세상에 살고 있구나. 같은 배에서 나왔는데. 그래서 약간 진짜
<laughs>
아, 되게 민망하네.
그랬지. 그래서 막 시간도 막 엄청 자유롭게 쓰고 그때 그러니까 잘 됐으니까 그랬지.
아, 네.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때 그랬어. 되게 내가 본 거는 너무 좋아 보였어.
아니에요. 그래도 그러니까 너무 안일하게.
진짜. 그때 장이 좋았나 봐, 그지?
그게 이게, 뭐 장도 좋았었고, 그다음에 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었고, 그래서 이제 얻어가.
장도 좋았었고 내가 잘하기도 했었고 이러려 그랬지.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laughs>
<laughs>
아니고.
어,
이런 분위기야? <laughs> 그래서.
어. <laughs>
그건 아니고, 아무튼 뭐, 그러니까 주변에 항상 그렇잖아요. 좋은 사람이 많으면 좀 펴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좀 저희 좀 전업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 워낙 네트워크가 좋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해서 시간이 자유로웠죠. 너무 좋았어요. 그게 진짜. 한 번도 이렇게 시간의
그러니까 그게 부럽더라.
음,
자유라는 걸 느껴보지 못하고 살다가 근데 또 그 동전의 양면인 게 반면에 또 엄청 pressure가 있죠. 왜 이건 먹고 생계가 걸려 있으니까 내가 이 투자 결정에 의해서.
그치.
그래서 뭐 좋은 반면 시간이 자유롭고 내 맘대로 뭐, 아, 이제 좀 쉬어야겠다 그러면 쉴 수 있고 이런 좋은 반면 있는 반면에 그 어제도 제가 더 봤어요. 이 아황 얘기하시는 것도 있는데 밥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아이가 태어나기 그 직전에 그 pressure 중압감 때문에 아 이거 내가 뭔가 해야 되겠다 하셨던 것처럼 매 순간 투자 결정이 이게 그 스윙이 많잖아요. 수익이라는 게. 근데 이게 그런 걸 이제 전업이 되다 보면 엄청 pressure도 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게 있었죠.
힘들지.
근데 제일 좋았던 건 시간이 자유롭다. 뭐 그다음에 내가 내 시간의 주인이 된다라는 경험은 쉽지 않은 경험이니까 그런 거 좋았었고, 그다음에 또 반면에는 굉장히 pressure도 많이 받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다음에 실수도 많이 해요.
음.
음,
실수? 왜 어떤 실수?
그렇기 때문에 부업 투자자는 하지 않아도 될 실수를 해요. 왜냐하면 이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의 아름다움이라는 건 이루 설명할 수가 없어요.
아,
이 마음의 안정이라는 게.
그치, 그치.
근데 저는 그 얘기하시는 걸 들으면서 되게 정말 존경스럽다. 동생이지만 와 진짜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 심리적인 컨트롤을 굉장히 잘 한다라는 거. 이게 말이 좋아서 그렇지 난 사고 안 팔아라는 게 그 심리적인 컨트롤이, 심리 상태가 완전 배제가 돼야지 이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 마인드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대부분 투자자들,
아, 내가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은 중국 서킷 플러스 터졌을 때 형 얘기 듣고 팔았다가 지금.
아, 맞아요. 그런 것들이에요.
<laughs> 어.
예, 그런 것들이에요.
그치. 아니, 근데 전업 입장에서는 그때 그게 맞지.
이게, 그쵸.
어.
이게 생계가 날아갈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엄청 두려워지거든요.
그니까, 어.
이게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 이제 마음이 왔다 오락가락 하죠. 그러니까.
어,
아, 근데 나는, 형, 나는 그게 제일 부럽더라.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저희 이 구애널님은 그 한국 주식을 주로 하셨었어요. 한국 증권 이제 뭐 애널리스트를 계셨고 아마 그쪽 시장에서 밝으시니까 그 한국 주식을 주로 하셨는데 기업 탐방을 그렇게 가더라고. 시간이 자유로우니까 그냥 시간 탐방 그냥 가는 거야. 그리고 진짜 막 회사에 가가지고서는 뭐 얘기 듣고 오고 이러는 거야. 근데 사실 나처럼 그냥 월급쟁이 주식 투자자는 탐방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잖아. 뭐 누가 가면 날
아.
음.
누가 만나줘. 근데 보니까는 그런 게 되게 막 좋더라고.
그렇지.
그래서 예전에 형이 이제 막 되게 오랫동안 지켜본 회사가 있고 지금도 내가 알기로는 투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막 그 회사 막 CFO 전화번호 알고 가서 탐방 갔다 오고 이런 걸 막 하더라고. 근데 되게 좀 달랐어. 본 게. 그리고 너무 부러웠어 그게.
음.
근데
가능하다는 거 상상도 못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좀 드릴 말씀이 있는 게 그 일반적인 인식이 그런데 실제로는 모두에게 열려 있는 기회예요.
그러니까 그걸 누가 하냐고. 어떻게 하는지 그거 알려주세요. 궁금하다.
아,